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제 손님들이 우리 카페에 이제 어떻게 오시게 될까 이제 이런 것들을 좀 고민을 해보다 보니까 어 약간 점심시간에 손님들이 많으시거든요.
네. 음.
근데 그 뭐 직장 생활 하다 오시는 분들도 있고 공부하다 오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잠깐 여- 점심시간이 되게 기다려지는 시간이잖아요.
네. 네.
그 음- 밥 먹고 음료도 한잔 하시고 그때 약간 카페 오신 김에 잠깐 이제 좀 재미를 더, 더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없을까 이제 하다가 생각을 했던 게 이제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에 음, 탁구대를 이제 펴가지고 이제 잠깐 탁구를 치기도 하고 아니면 배드민턴 채 같은 것들을 좀 대여를 해드리기도 하고 해서 잠깐 좀 리프레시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
네. 음.
그래서 이제 준비하게 됐어요.
네.
네.
아, 이거 그러면 어디 어디 생기는 거예요? 이 옥- 탁구장이?
어, 여기 이제 회의실 공간에 생길 거예요. 그래서 이, 이것들 이제 다 몰아놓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탁구대를 펴는 거죠.
아. 네. 음. 이게 그러면 몇 시부터 몇 시까지라고요?
열두 시에서 한 시까지.
열두 시에 한 시. 아.
어, 아니면 옆에 여기 있거든요.
네.
거기를 근데 제가 이제 옮겨서 또 펴는 그런 걸 또 해야 되겠죠?
아, 아.
네, 여기 어떤 거요?
어, 이거 근데 원래 있지 않았어요? 언, 언제부터 있었던 것 같은데?
탁구대가?
네.
어, 저번 주 토요일에 가지고 왔어요.
아, 그래요? 아, 재밌겠는데요? <laughs> 보통 오시는 분들이 그렇게 약간 그런 수요도 혹시 있었어요? 약간 그런 좀 놀고 싶다 약간 그런 거?
아, 처음에 이제 처- 저희가 철봉 챌린지 했잖아요.
네.
철봉 챌린지 하러 꽤 이제 많이 오시긴 오셨었어요.
아, 그래요?
그런데 이제 원래 뭘, 제가 카페니까 탁구대를 설치해달라 이런 <laughs> 말씀은 하진 않으셨었는데 저희가 좀 우연한 계기로 탁구대가 생겼는데 나눔을 받아가지고 근데 장난스레 그 얘기를 했었어요.
네. 아,
여기 이제 위에 양 사장님이랑 매니저님이랑 아, 여기 탁구대 놓고 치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게 생겨, 생겼고 어, 우선 가지고 와서 쳐보니까 약간 이제 되게 그냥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뭐 손님분들도 와가지고 같이 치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냥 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어요.
음, 아,
근데 약간 이것도 챌린지 형태로 해야 될지 이제 똑딱똑딱똑딱 하면서 뭐 아니 유나 사장을 이겨라 아니면은 뭐, 뭐 저를 이겨라 뭐 약간 여기 지금 챌린지를 하다 보니까 아까 오신 분들도 좀 이제 챌린지를 <laughs> 기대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<laughs> 네. 어, 예, 괜찮은데요? 네. 음,
근데 아니면 이제 저기 현진로 사장님이 이제 본인을 이겨라 해가지고 해준다고도 하셨었고 약간 그건 약간 아닌 그냥 깜짝 이벤트처럼만 하고 음, 우선은 이제 그냥 열두 시에서 한 시 오픈 그리고 그냥 자유롭게 치실 수 있게 그냥 그 정도로만 이제 세팅을 할 생각.
음, 음.
아.
와,
하는 거 같아요. 어이, 아이, 아.
매니저님,
열두 시에서 저 놀고 있는 줄 알았는데 <laughs> 아주 제대로 제대로 놀고 있구나 싶지.
저도 한번 해봐도 되나요?
어, 네.
아, 그럼요. 쇼츠 질문하는 사람 최초로 출연했다 오늘.
간다. 아! 자.
아, 너무 세다. 오, 감사합니다.
<laughs>
오, 아,
자, 자, 오, 와,
어, 와,
아, 잘 치시는데요? 아.
아, 재밌네요.
근데 이게 체력 소모가 되네요, 이게.
아,
아, 오랜만에 땀 흘린다.
이제 승부 결과를 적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 나중에 이제 타이틀전을 하려고.
아하.
네. 뭐 어떻게 하죠? 이런 식으로 할까요?
아, 그냥 뭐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.
네.
어, 사장님, 이거 혹시 약간 노린 건가요?
네?
목마른데요?
<laughs> 여기 물 있어요, 물.
아, 자몽에이드, 자몽에이드 주세요.
네. 저희 이제 카페 온오프에서는 이제 손님분들의 즐거운 점심시간을 위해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 온오프 탁구장을 오픈, 오픈했습니다. 이 시간에 오시면 이제 여기 카페 공간에서 탁구를 치실 수가 있어요. <laughs> 네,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사장님, 그럼 요거 이제 저희 소개 간단하게 좀 마지막으로 찍고 이제 끝낼게요, 저희. <laughs> 어, 네?
아, 탁구 쳐야 되는데. 열두 시부터 카페에 오시면 저희 이제 탁구 치실 수 있습니다.
<laughs> 네네.
감사합니다.
어, 저 엔딩이 그렇게. 선생님 혹시 요, 요거는 뭐예요? 요거는 돈 내고 마신 차예요?
아, 아니에요. 이거는 카페 온오프에 방문하시는 고객분들이 목마르실 수도 있잖아요.
네네.
그리고 이제 일행분들은 이제 음료를 다 마시셨는데 약간 그 음료가 모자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희 히비스커스 이제 얼음 넣어서 시원하게 드실 수 있게 냉침차를 준비했어요.
네. 아, 아, 그 무료로 마셔도,
네, 무료로 드셔도 됩니다.
무료로 마셔도 되는 건가요?
돈 내, 돈 내셔도 되는데 <laughs> 무료로 드셔도.
아.